와, 나 이거 미친 줄 알았어, 이 노래 듣고.
이 노래도 좋아. 아, 이 노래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.
열애 중?
네.
아, 결혼 준비 중.
<laughs> 그냥 너무 좋았어요. 좋았어요. 뭔가 저는 되게 일찍 결혼을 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, 와, 이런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생각이 들었고 그 마음이 서로가 맞았어요.
아우, 예뻐. 29살에 하셨구나.
네.
29에 일찍 결혼했네요.
일찍 하셨네요.
네.
네.
그래서 막 엄청 처음에는 한 1년? 1년 굉장히 이제 알콩달콩 잘 지내다가 이제 이 일들이 이제 하나둘씩 생기고 이제 마찰이 생기다 보니까 좀 많이 다퉜죠. 엄청 많이 다퉜고,
얘기 좀 할게.
네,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
얼굴 좀 봐줘.
우리가 모르는 또 사정이 있으신가 보네.
오늘이 가면 다시 안 볼 거잖아.
내가 되게 쉬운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? 아, 이러려고 사랑한 게 아닌데? 이러려고 내가 마음을 주는 게 아닌데? 그래도 내가 이렇게 했으면 넌 나한테 이랬으면 안 됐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오늘은 가지마, 제발 떠나지 마.